할렐루야, 여러분 잘 지냈나요? 내일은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 이전처럼 친척들과 다 함께 모이진 못하지만 가족들과 좋은 연휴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 성경 속 하나님 이야기로 떠나는 여행은 창세기 육 장의 노아 이야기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우리 잘 따라오세요. 아담과 하와 그리고 그들의 첫째 아들 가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죄가 어떻게 확산되는지를 보았습니다. 죄는 후대로 확산될 뿐만 아니라 악해져 갔습니다. 죄가 점점 세상에 만연해지자 죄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처음 아담과 하와는 죄 지은 자신들을 수치스럽게 여겨 몸을 가리고 숲을 사이로 숨었습니다. 그들의 아들인 가인은 하나님께서 아벨의 행방을 묻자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라며 냉담하게 반응했죠. 그런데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의 오 세대 후손인 라멕은 살인을 저지른 후에 자신의 사악함을 뽐내듯 떠벌리며 노래합니다. 자신의 죄가 자랑거리가 된 것이죠. 세대를 거듭할수록 이렇게 죄는 세상에 널리 퍼지고 세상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자랑거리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악한 생각으로 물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외쳐댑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요. 나는 당신이 싫어요. 여러분, 이것이 죄의 핵심입니다. 죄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 이러한 사람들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드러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특히 마지막에 사용된 한탄이라는 말로 번역된 그 히브리어 뜻에는 고역, 쇠약, 극도의 괴로움, 마음의 상처받음 등의 뜻이 있습니다. 능력이 무한하시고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 피조물로 인해서 고역을 치르고 쇠약해지며 극도로 괴로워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모조리 없애버릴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가족을 남겨놓은 것이죠. 그 가족이 바로 노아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후손들이 지금 우리의 모습처럼 다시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반항하며 신실하지 않게 살 것을 아시면서도 노아와 가족들을 통해서 인류를 보존하기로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무리 불순종하는 아들일지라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버지처럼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우리에게 온 마음을 쏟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긴데 현대인의 성경으로 쉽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만은 여호와께 은총을 입은 사람이었다. 이것은 노아에 대한 이야기다. 그 당시의 사람들 가운데 노아만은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였다. 그리고 그에게는 셈과 함과 야벳이라는 세 아들도 있었다. 이 당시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악하고 부패하여 세상은 온통 죄로 가득 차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온 인류를 없애버리기로 작정하였다. 그들의 죄가 땅에 가득하므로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망시킬 것이다. 너는 잣나무로 배를 만들어 그 안에 칸막이를 하고 안팎으로 역청을 발라라. 배의 크기는 길이 백삼십오 미터, 너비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로 하고 지붕 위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아래로 사방에 창을 내어라. 그리고 문은 옆으로 내고 삼 층으로 만들어라. 내가 홍수로 땅을 뒤덮어 살아있는 생명체를 모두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를 안전하게 지킬 것을 약속한다. 너는 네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을 데리고 그 배로 들어가거라. 그리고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배 안에 넣어 너와 함께 살아남도록 하라. 새와 짐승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것이 종류대로 각각 암수 한 쌍씩 너에게 나아올 것이다. 너는 그 모든 생물을 보존하라. 너는 또 너와 그 모든 생물들이 먹을 양식을 배 안에 충분히 저장하라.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팔 절을 보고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 은총, 은혜를 입은 사람은 노아 단 한 사람뿐이었는데 구원은 노아의 가족들까지도 적용이 됩니다. 당시에 오직 노아만이 유일한 의인이었는데 노아뿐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는 노아가 구원받은 것은 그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갑니다. 노아가 의인이라는 것을 설명하기 전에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노아에 대해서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은혜를 입은 노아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아의 이야기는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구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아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신 분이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었지만 예수님의 의와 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은혜 입은 사람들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실로 이미 은혜 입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믿고 돌아오는 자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노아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무지개 언약을 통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재확인하고 하나님께 순종을 다짐하면서 끝나듯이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허락받지만 구원을 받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의의 순종의 삶을 우리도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 학생의 친구들, 이미 은혜를 입고 믿음으로 구원을 약속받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각자 삶의 자리에서 의로 말미암는 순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